안녕하십니까? 우리 전통국악에서 예술의 꽃이라고 불리우고 국가 중요 무형문화재 5호로 지정되어 있으며 세계 유네스코 무형유산으로 등재된 우리 전통 판소리 강산제 심청가 발표회 문을 활짝 열겠습니다. 이 영광스러운 자리 진행을 맡은 저는 아나운서 박혜수입니다. 오늘 공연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보성소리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성소리의 배경이 된 역사적으로 암울했던 구한말로 잠시 올라가 보겠습니다. 흥선대원군의 지인으로 두드러지게 총애를 입고 한양에서 자신의 활동을 폈던 박유전 선생은 흥선대원군의 하야로 낙향해서 고향 순창에서 유명을 달리했다는 구전이 있습니다. 스승의 소식과 함께 기울어진 국운의 비애를 느끼며 송계 정응민 선생은 보성의 회천면 도강제 마을에 내려와 농사를 지으며 후학 양성의 꿈을 키웠습니다. 이것이 보성소리의 시작입니다. 심청전은 박유전 선생의 강산의 아호를 따라 강산제라는 이름을 붙였고 서편소리라 하지만 동편과 서편을 다 어우러서 사설의 이면을 따라 그리는 소리로 조선 성악의 길을 다시 트이게 한 동기가 되었습니다. 송계 정응민 선생은 탁월한 목을 소유한 대명창은 아니었지만 신언서판을 갖춘 무게 있는 목소리로 옛 명창들이 사용했던 남성적인 통성으로 이루어지는 고제소리라 할 수 있습니다. 당시 12세 어린 나이의 소년이던 조상현을 송계 선생은 받아들여 심청전, 춘향전, 수궁가를 독공으로 전수하게 되고 송계 선생 슬하에서 소리의 삶과 교육은 조상현 명창 생애 전반에 영향을 주는 삶의 이론과 실기로 교육적 터를 굳힌 예술입니다. 특히 강산제 조상현류 심청가는 희노애락의 밑과 끝을 드러내준 천구성 고제소리로 판소리 역사에 전무후무한 기량을 가진 시대의 소리꾼입니다. 방송과 창극, 작창 등으로 7, 80년대까지 한국 판소리의 맥을 이끌어왔고 2022년 현재까지 세월이 무색할 정도로 전통 판소리 후진 양성을 위한 활동을 왕성하게 해오고 계십니다.
이번 조상현류의 심청가는 18년 전에 조상현 명창을 만나 늦깎이로 소리길에 접어든 석정 김형옥 선생이 6년이란 세월 속에 큰 선생인 국창 조상현 선생의 슬하에서 1대1 독공을 통해 닦은 보성소리의 원본을 초연으로 선보여줄 것이므로 기대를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창자 김형옥 선생은 전라도 세습모 집안에서 출생하여 조부님이신 전남 영광의 국악인 김종길 선생의 혈통입니다. 조부님은 나주 김창환 명창의 육촌 재종간이며 이날치 명창의 제자로서 일산 김명환 선생에게 고법을 사사한 큰 선생이셨습니다. 부친께서도 소리꾼이셨지만 김형옥 선생은 천대받는 가계가 싫어서 10대에 상경하여 서양음악 연주 생활을 했고 대학에서 신학을 전공하여 유명 대학원에서 석학적 기량을 갖추기까지 14년 동안 학구열에 혼혈을 쏟으셨습니다. 2004년 초 조상현 명창에게 발탁되어 소리꾼이 되기까지 가족을 등지고 소리에 전념해야 했고 지나온 20년의 험난한 세월은 그 부친에 대한 향수가 더욱 짙어 소리에 전념하기 이르렀습니다. 오늘 이 소리는 변화무쌍한 세대적 환경 속에 들어보기 어려운 고제의 소리임에 듣는 이들도 특권을 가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판소리는 듣는 청중이 즐기는 예술이 아니라 함께 그림을 그려가는 예술이므로 청중은 조용한 가운데서 진진함을 보여주는 예가 필요합니다. 부분 부분 감동이 될 경우에는 중간중간 박수로 답을 하면 좋은 감상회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럼 강산제 심청가 발표회 시작하겠습니다.